상승이 있으면 조정이 있는 겁니다. 지금 생각해야 되는 건 어, 뭘 생각해야 되냐면 지금 시장에 빚이 굉장히 많다라는 겁니다. 그거 하나, 하나만 알고 가셔도 돼요. 그리고 신용이 지금 가장 많이 쓰인 게 어, 반도체 쪽으로 신용이 많이 쓰이고 있어요. 자, 시장은 지금 한 달 상승, 음, 한 달 조정이에요. 예. 조정은 뭐예요? 신용, 신용을 녹이고 있어요. 서서히 녹인다. 잘 안 녹아요. 근데 지금 얘들이 예, 되게 음, 똘똘 뭉쳐져 있어요. 아, 언젠가 가겠지. 예, 언젠간 가겠지. 근데 언젠가가 벌써 한 달이야. 요번 주까지 흐지부지 하면 어, 신용을 쓴 사람들이 조금 불안할 거예요. 지금 반도체 삼성전자 얘도 신용을 한번 볼까요? 신용 재밌다 보면 신용이 안 빠져요. 어, 얘도 신용이 안 빠지죠. 어, 일조 칠천억, 일조 칠천. 그 다음에 하이닉스 얼마예요? 이조에 이조, 이조 구천억. 안 빠져요. 신용이 더 늘고 있어요. 최근에. 어, 십사일부터 십삼일부터 해가지고 이십일일까지 신용이 계속 늘고 있어요. 신용으로 계속 사고 있는 거예요. 십사일부터 언제부터? 여기 고점부터 시작해가지고 여기 신용 계속 사고 있는 거예요. 여기. 예. 죽을라고. 안 그래도 주가가 단기에 급등해가지고 주가가 단기에 급등해가지고 높다라고 생각되는데 신용까지 많이 썼다. 그럼 이건 안 가요. 당분간 안 가. 삶의 활기를 찾고 싶잖아요. 한번 해보세요. 예. 혈압이 왔다 갔다 하고, 예, 혈압이 왔다 갔다 하고, 예? 막 그, 예? 심장이 쫄깃쫄깃해지고 되게 <laughs> 삶이 막 다이나믹해집니다. 음, 대부분의 결과가 안 좋아요. 도파민인지 스트레스 호르몬인지 모르는데 하여튼 뭔가 터지긴 터져요. 부정맥이 터지든, 예? 예, 뇌, 예, 뇌혈관이 터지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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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한 개 터지긴 터집니다. 신용으로 사면. 지금 에이아이 관련주들은 다 비투입니다. 비투. 빚이 많아요. 가격도 또 만만해. 삼성전자 가격이 아직도 십만 원이기 때문에 만만해. 자, 보면 삼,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원래 비쌌잖아요. 근데 삼성전자도 원래 비쌀 때는 사람들이 안 샀습니다. 지금 워낙 만만해지니까 삼성전자를 진짜 뭐 동네 호구로 하는데, 이거 삼성전자가 백만 원하고 이백만 원 근처 여기 갔을 때는 개인 투자자를 안 샀다니까. 근데 그러고 나서 갔다니까. 예. 이백만 원, 이백팔십육만 원. 기존에 갖고 계신 분들 백만 원에 갖고 있었는데 지금 백팔십, 물론 이제 주가가, 가격이 수정 주가가 바뀌어가지고 백팔십만 원을 되긴 됐습니다. 이제 개인 투자자들 접근이 더 안 되겠죠. 쌈바는 신용이 없습니다. 얘는 신용이 없어요. 예. 깨끗하다 이 말입니다. 깨끗해요.
똥파리가 안 붙었어요. <laughs> 삼성전자는 똥파리가 많이 붙었어요. 삼바를 다 버렸어요. 그리고 사람들이 이걸 샀어요. 개인 투자자들이 <laughs> 이걸 샀어요. 삼성 에피스홀딩스를 샀어요. 글쎄요. 음. 양만 주구장창 만들어요. 쟤는 이제 홀딩스고, 새로 나온 애는 홀딩스에서. 이거 선택 잘해야 됩니다. 예, 선택 잘해야 돼요. 선택 잘못하면, 예, 물 많이 묵습니다. 예, 가격 보지 말고 추세만 보세요. 자, 신용도 없어. 개인 투자자도 안 붙어. 분할도 인적 분할했죠. 그래서 삼바는 지금 보면 실적도 엄청 좋거든요. 분기 실적도 보면 예, 칠천억, 영업이익 칠천억, 매출액 일조 육천억, 엄청 세죠. 유보율 육, 육천 퍼센트. 예. 매출 쭉쭉 올라갑니다. 예. 일조, 일조 오천억, 삼조, 사조 오천억, 오조 팔천억, 영업이익 조 단위로 쭉쭉쭉쭉 올라가죠. 추세가 한번 만들어지면 가격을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추세를 신경 써야지 가격을 신경 쓰면 안 됩니다. 가격은 신경 쓰지 마세요. 추세만 먼저 보세요. 추세만. 그러니까 추세가 한번 만들어지면 진짜 무섭다니까. 음. 삼바, 하이닉스, 삼성전자 다 던졌죠. 그리고 뭐 샀어요? 삼성 에피스홀딩스 샀어요. <laughs> Oh my God. 어, 지금은 두 가지죠. 비투를 한 삼 주간 진행이 됐는데 주가 반등이 약하다. 조금 이익 난 거, 예. 익절 두 가지입니다. 이게 너무, 어, 좀 시장이 불안하다 생각되니까 단숨에 그냥 매도를 친 거죠. 어, 개인 투자자들은 뭡니까? 너무 감정적이야. 어떤 원칙에 따라서 하는 게 아니고, 어, 순간순간 어떤 감정과 순간순간 시황에 따라서 투자를 바꿔 번복을 해버려요. 투기를 하지 말고 주주가 되세요. 주주가. 좀 길게 갖고 가면 안 돼요. 좀 대발 한 육 개월이라도 갖고 가보세요. 시장은 감정적으로 대하잖아요. 손실이 꼭 따라다닙니다. 근데 원칙으로 대하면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줍니다. 파도 확 쳐서 잡아당긴단 말이야. 정치도 흔들리고, 뭐 경제도 흔들리고, 해외 시황도 흔들리고, 뭐 중간중간 오는 파도를 견딜 수 있는 방파제를 잘 만들어야 돼요. 방파제도 없이 여러분들 파도를 맞잖아요. 그럼 다 쓸려 나간다니까. 가장 중요, 중요한 게 인내심인데 그 인내심을 박박 긁어가는 게 시장의 파도예요. 손절하고 싶다. 그 생각 들을 때가 단기 저점일 가능성이 많아요. 이게 시장의 소음에 여러분들이, 어, 영향받지 않을 수 있는 여러분들의, 여러분들만의 원칙을 만들어 놓으라는 거지. 아, 나 소음 잘 안 봐. 뉴스 잘 안 볼 거야.
아니면 내가 좋은 주식을 만났다, 아니면은 추세가 만난 종목을 만났으면 조정 올 땐 살 거야. 이런 나만의 원칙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제가 그러잖아요. 훈련 안 됐으면 기계적으로 담으라고. 기계적으로 비중 분산하시라고. 똑같이. 좋아 보여가지고 많이 담았는데 먹었다가 뱉어내면 그게 제일 힘들어요, 여러분들. 시장 전체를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단기로 봤을 때는 늘 불안합니다. 월봉 보고 가세요. 월봉 보고. 빠지는 구간, 상승했다가 되돌림 하는 구간 잘 버텨내세요. 이거. 예. 이왕 간 거, 이왕 시작한 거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에 만족하지 말고 텐버거는 가봐야지. 대기업들이 로봇에 거의, 어, 올인은 아니지만 로봇은 필수로 갖고 갑니다. 음, 두산에너빌리티 봐달라고. 볼 거 뭐 있습니까? 추세 살아있는데 갖고 가면 되지. 조정 십 년에 횡보 사 년. 이제 일 년 올라갔어요. 갈 때는 칠 년씩 간단 말이야. 한번 출발하면 일 년에 안 끝난다니까. 그냥 고 하시라고 고. 정신 차리세요, 정신. 지나고 나면 좋은 자리인데 그 속에 있을 때는 지루하다고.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되는 것만 조심하시면 돼요. 내가 신용 썼는지 빌려 썼는지 과도하게 오버해서 투자하지 않았는지 투자 비중 점검하시면 되고, 늘 원칙이라니까. 예. 또 남의 말 듣고 혹해가지고 너무 많이 질른 거 아닌지, 포트폴리오 잘 분산돼 있는지 그것만 체크하면 충분히 여러분들 견디면서 넘어갈 수 있다니까. 내가 뭘 지키고 있고 뭘 안 지키고 있는지만 확인하시면 요 조정 잘 받고 넘어갑니다.